아, 목소리 작아요. 더 크게. 자, 이번에는 맞습니다. 네. 박수. 우와. 우와, 비둘기가 나왔습니다. 저, 선생님 눈 뜨지 마. 박수. 아, 우와. 박수. 자, 얼마? 얼마? 우와. 얼마?
박수! 우와! 흡연 예방 교육 마술 공연 오프닝 스테이지였습니다. 우리 학생들 어떻게 즐겁게 봤나요? 자, 어떤 마술이 제일 재밌었어요? 새요. 아, 네. 전부 다. 어, 네. 자, 이 친구가 나왔으니까 우리 친구들하고 한번 인사 한번 할게요. 자, 마술사 아저씨가 우리 이 친구한테 이름을 코뱅이라고 이름을 줬어요. 코뱅이 자식. 한번 따라해볼까요? 코뱅이. 자, 한번 인사할게요. 인사, 인사, 인사. 자, 인사. 아, 잘했어. 코뱅이 있어. 뻑뻑. 그렇죠? 그러면 잘 보세요. 이제 지금부터 퀴즈 나가요. 퀴즈. 자, 담배에 불을 붙여서 입으로 빨아서 자, 폐로 들어갔다가 나오는 연기를 뭐라 할까요? 네. 끈적한 아스팔트. 아스팔트의 주 원료가 들어가 있어요. 우리 아스팔트 알죠? 어, 도로에 나가면 아스팔트 깔려있잖아요. 왼쪽 나오세요. 자, 여기 서고요. 오른쪽에는 없고 왼쪽이라 있으니까 왼쪽 맞았습니다. 박수! 자, 여기 학생 또 요거 하나 받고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<laughs> 어, 우리 학생 오른쪽이요. 자, 왼쪽이 없고 금연 할 테니까 우리 학생들은 발사하면 돼요. 알겠죠? 자, 준비. 자, 레이저를 켜서 레이저를 풍선 금연. 자, 이렇게 펴볼 거예요. 두 번. 자,
아빠, 할아버지 담배 끊으세요.
어우, 와, 잘했어요. 어, 그
이후부터 담배는 마약이며 내 나와 내 가족을 위해 평, 평생 금연을 실천하여.
그래요, 담배 연기. 공연, 흡연 예방 교육 마술 공연 어떻게 즐거웠나요? 네. 흡연 예방 교육 마술 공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